캐드 시스템이 있습니다. 얘 주어예요. 자, 그런데 그 캐드 시스템이 바로 어떤 것이죠? 여기에 만약에 캐드 시스템이 여러분들 it으로 다시 들어간다면 캐드 시스템이 자, 지속적으로 발전되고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캐드 시스템, 이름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절 안에는 수식 받는 명사와 중복되는 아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우리는 여기다가 접속사만 써주면 안 되고 형식적으로는 대명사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아이들, 아이까지를 우리는 필요로 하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it이라고 하는 주어를 대신해서 썼으니까 which는 주격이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물선행사에 자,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다 라고 하면 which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해석은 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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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통적이진 않지만 관계대명사의 해석을 항상 여러분들 앞에서 두 문장으로 끊어서 하라고 이렇게 조언하는 편이에요. 예. 자, 물론 아주 정확하지는 않은 그런 발언입니다만, 자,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느라고 자꾸 예쁘게 해석만 하려고 하지 마시라 라고 하는 조언은 제가 드립니다. 다만 자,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는 것과 앞에서 뒤로 해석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는 조금 이따 얘기가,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 한번 얘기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캐드 시스템이 있는데 그 캐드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그런 캐드 시스템이란 얘기예요. 자, 목적격. 목적격은 다른, 다른 이유에서 목적격이 아니고요. 얘하고 중복되는 명사가 바로 목적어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물어보기를 원하는 거죠. 누구한, 자, 뭐를요? 바로 questions를 ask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questions라고 하는 단어가 뭐예요? ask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중복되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있는 이 아이를 접속사 겸 형식적인 목적어로 쓰려다 보니까 which를 써야 되는데 사람 사물 가리지 않고 that을 쓰죠. 그래서 that이 온 거예요. 됐죠? 자, 다만 전체 문장에서 이 컴마를 비롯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엇입니까? 네. 자, 이것은 전체가 하나의 부사의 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부사절 안에 목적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들어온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of가 지금 여러분들 어, 교재와는 좀 다를 겁니다. 그런데 ask는요, 수여동사로 쓰면 ask somebody something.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물어보다, 물어봐 주다 이런 뜻이고요. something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빼면 전치사를 자, 이렇게 취하죠.
to로 쓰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formal한 영어에서는 여기다가 to를 쓰면 안 되고, 자, of를 쓰는 것이 맞기 때문에 자, 일세 교재를 가지신 분들은 여기에 지금 to라고 돼 있는데 그거는 어, 대단히 informal하거나 자, 구어체에서 그렇게 쓰는 원어민들도 없지는 않습니다만 원칙적으로는 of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수정 좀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나요? would like는 want니까. 패널들한테 자, 당신이 물어보고 싶은 어떤 질문이라도 있으면 자, 손 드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소유격 보죠. 소유격은 말입니다. 똑같이 선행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자, 그 선행사를 명사로 다시 반복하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의라고 하는 형용사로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people이 반복되는 게 아니라 people의 관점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형용사화 시켜야죠. 그래서 자, 그땐 당연히 whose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자, 우리의 것과는 다른, 자, 관점이 우리의 것과는 다른 그런 사람들 이렇게 되겠어요. 자, people은 분명히 명사지만 from people 전체는 자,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 사람들로부터 자, 우리가 종종 배울 수가 있더라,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납득이 되셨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아, 여러분들 관계대명사는 선행사의 종류, 선행사의 종류, 사람이냐 사물이냐, 그 다음에 반복되는 명사가 누구 자격이냐, 주어 자격으로 온 거냐, 목적어 자격으로 온 거냐, 아니면 소유격, 형용사의 자격으로 온 것이냐에 따라서 관계대명사를 가렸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이 가장 기본적으로 자, 관계대명사 문제에서는 출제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